오늘 김군 출근했을까? 김군, 김군 급여 좀 준비해놔야 돼. 김군 이제 오늘 그 급여 주는 날일 거야. 어, 김군 왔니? 아이고, 김군아 어깨 좀 피고 다녀라. 어? 이게 거북목이야 뭐야? 김군아 오늘도 잘 부탁한다잉. 어. 어, 오늘 또 왜 손님이 없냐? 자리 두 개 깔아놨. 어, 어서오세요. 아이고, 어서오세요. 그렇죠. 아이고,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저기 냄새나, 냄새가 좀 날 거예요. 살짝 좀 뿌려놓고. 어. 청소, 아직 제가 죄송합니다. 오늘 출근이 늦어가지고 청소를 못했어요. 다리 좀 들어봐요. 이번, 이번 손님들을 통해서 김군의 급여를 뽑아내야 돼요. 절대, 절대 나갈 수 없어요. 김군 월급은 저 두 사람 주머니에서 나옵니다. 어! 아, 이런 씨부랄! 뭐 한 거야? 컴퓨터, 컴퓨터로. 어디가 불타고 있는 거지? 계속 불이 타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아, 씨, 컴퓨터! 아, 비싼데, 컴퓨터. 아, 자리 두 개 간신히 만들어놨는데. 아, 컴퓨터 날라갔어. 아. 아, 저것도 언제 사냐? 잠깐만, 이거 바운서가 어딨어? 요거 바운서. 이제 니네, 니네는 이제 못 잰다, 니네. 와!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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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마이크 씨, 저기 내일부터 오세요, 내일부터. 아, 실장. 아, 실장 좋네요. 어, 마실장. 마실장으로 해, 마실장. 마이크 실장. 마실장이야, 오늘부터. 저기, 쟤는. 도망가는 애들 잡으러 갈 일 없으니까 내일부터는 좀 더 일에 집중할 수 있을 거야. 이제부터는 진짜 진지하게 우리 미래에 대해서 얘기 좀 하면서 좀 전략적으로 운영을 합시다. 아무리 작은 피씨방이지만 그동안 너무 주먹구구였잖아요. 쓸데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를 했다고. 돌려! 사탕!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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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여기서 터지면 돼. 여기서 터지면 돼. 백 배 백 배 백 배! 아씨. 아, 잠깐만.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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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문 열어야지. <laughs> 잠깐만. 가게 문, 가게 문을 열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가게 문 열어야지.
야, 가게 문을, 야, 두 시야, 두 시. 여러분, 나 알았어. 나 이거, 이거 돈 버는 거 알았어. 아, 청소 육백 빡센데. 청소 내가 해야겠다. 아, 이거 청소 맡겨놓고 그냥 나 계속 돌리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약간 이제, 나 약간 잡히는데, 이제 이거 게임. 일머리가, 일머리가 점점 생기는데, 나? 아, 이게 너무, 아니, 가게 문만 열면 바빠져갖고, 본업을 할 수가 없잖아. 아, 씨, 본업이, 내가 보니까 본업이 과일, 과일, 과일이구만. 아, 갔다 왔더니 폭탄 터져 있었구나. 문을 닫아야지. 이런 개! 야! 아, 아, 정말! 아, 얘 X! 가드 삼백. 고용해. 이 조그만 회사의 사장까지 네 명이에요. 어, 가. 슬슬 막 나가지니네. 슬그머니 나간다. 카운터에 사장이 있는데. 아니, 그 어쨌든 간에 <laughs> 월급을 주면 되잖아. 어? 월급을, 월급을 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 월급 안 빌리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야. 고용 창출이, 이 고용 창출을 했다는 거 자체로도 이 사장은 칭찬받아 마땅하다는 거야, 나는. 어? 이 고용 창출이 뭐야? 와, 총으로 쏘는 거야? 어? 아, 여기 있네? 조상무. 조상무야, 조상무. 오늘부터 저, 저 친구 조상무. 여러분, 예, 중소기업 특징이죠? 예, 직책 막남발하는 거. 그래도 쟤는 김군이야. 김군, 마실장, 조상무. 오케이, 여러분, 천 달러 넘었어, 지금 나. 죄송합니다. 아, 이제 장사가 안 돼가지고 다른 거 하다 보니까 청소를 제가 못했어요. 너무 죄송해요. 아, 열어달라고 기다렸다가, 아, 내가 그것도, 그것도 안 열었구나. 이게 도박에 중독되면은 이래요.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거야, 여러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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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뭐야. 백 배 터졌어? 돈이 왜 이렇게 많아? 오십 배! 오십 배! 야, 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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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야, 야, 들었다, 들었다! 아니, 나가. 아줌마 나가. 야, 오늘 샷다 내려. 야, 퇴근해, 퇴근해. 야, 김구나, 퇴근해라.
내가 돈 두 배로 벌려온다, 김구나. 덤벼! 그렇지! 덤벼! 어, 스탠드. 아, 뭐야! 스탠드. 아, 뭐야. 아, 저, 잠깐만요, 여러분. 과일이 더 나아. 아씨. 이거 과일이야. 아, 아, 근데 본전은 찾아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입장료 백, 백 냈다고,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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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이야. 여러분, 이 번이야. 이 번에 딱, 나 느낌 왔어. 이 번이야. 이 번이야, 이 번에. 이번에 나, 이번에 온다. 나이스! 예스! 야, 가자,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과일이야, 과일이야. 어. 아, 문, 아. 아, 그, 문 안 열고 싶은데? 아, 여러분. 백날 피씨방 장사하면 뭐해. 잭팟 한번 터지면 천, 이천 단위로 벌리는데. 문을 뭐하러 여냐, 솔직히. 어, 안 그래요? 문을 뭐하러 열어, 지금. 귀찮긴 하지. 청소만 해, 청소해야 되고, 귀찮기만 하지. 안 여는 게, 안 여는 게 더 이득이지. 그 시간에 한 번 더 땡기는 게 나아. 여러분, 이 정도면은 그 피씨방은 그냥 위장 직업이야. 애들 월급 줘야 되는데. 아니, 저기 마실, 마실장 월급 줄 때 된 것 같은데. 진짜 뭐 달란 얘기를 안 하냐? 불안하게. 여러분, 그냥 드는 생각인데, 제가 퇴근을 안 해가지고 마실장 날짜 카운트가 안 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지금 한 이틀은 지난 것 같거든? 아, 진, 그래요? 아, 그 맞네. 어, 맞네, 맞네. 어, 그, 아, 그러네. 아, 맞구나. 잠깐만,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저기, 누구야, 청소 고용하자. 뭐하러 자? 그러면? 어, 청소 어딨어? 아, 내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 어. 어, 청소도 내가 안 해, 그러면. 어? 요거 하나 드릴까요? 소울, 어, 이거, 이거 드릴까? 자, 여러분 비키세요. 오락기 들어옵니다. 아, 이렇게 그냥 하는구나. 뭔가 여러분 좀 사업적으로 어, 상당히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어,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지금. 백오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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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사! <laughs> 야, 샷다 내려. 야, 야, 마실장. 마실장 너 계좌 불러라. 너, 너 월급 받아라. 마실장 너 월급, 월급날이야, 오늘. 어, 그 코인, 코인. 어, 이제 코인, 코인 채굴하러 하자.
됐어. 음, 채굴 된다. 아우, 뭐 이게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래서 돈 벌려고 안 하는 거야. 불로소득 이렇게 달달한데. 아, 큰일이다 진짜. 어, 나라 꼴이 어떻게 돌아가려고 하는 건지 정말 모르겠네요. 예? 이래서 누가 열심히 노동을 하겠어. 다 땡기지. 이게 뭡니까 이게? 응? 피씨방 시뮬레이터에서. 오, 칠천! 칠천! 백! 백! 저, 저, 칠천! 어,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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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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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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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만 오천! 어, 이만 육천! 이만 육천! 자자. 야, 차 다 내려. 다 나가. 오늘 영업 끝났어. 아예, 오케이, 오케이. 가방 다 바꿔, 다 바꿔. 잠깐만요. 병신 새끼, 넌 끝났다, 이 새끼야. 됐어. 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에? 어, 이제 차고, 이제 차고 아니죠. 차고였던 것이죠. 이거 하나에 백이십 달러씩 내. 게임 한 판 하는데 십이만 원이야. 계속 자리만 늘려놔도, 자리만 늘려놓고 이제 계단 올려가지고 이 층으로 사업하면 앉아서 돈 버는 거 아니야? 나 그냥, 그냥 까딱까딱만 해주면 되겠는데? 로봇이 와서 이렇게 청소해주고. 이거 뭐, 뭐, 뭐하러, 뭐하러 그 과일 그걸 보고 있냐. 아, 이제 클럽 가서 블랙잭이나 하면서, 그죠? 야, 이게 진짜 뿌듯하다, 여러분. 어? 엄청 뿌듯해. <laughs> 아니, 엄청 뿌듯하다, 나 지금. 어, 폭탄. 아, 상대방 가게에 폭탄을 설치할 건가 봐. 잘했어, 거지. 이제 피씨방은 우리, 우리 피씨방밖에 안 남았다. <laughs> 아이고, 아주 꼴 좋다, 씨. 아, 근데 이 정도면 이제 이 게임 볼장 다 본 거 아니에요? 어, 어디까지 올라가야 이 게임 엔딩인가? 그게 뭐 시뮬레이터 게임의 엔딩이 어디 있겠냐마는.